네, 안녕하세요. 예스맨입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이 채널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영상 속도는 일 점 오 배를 추천드리는 바이고요. 네, 이번에도 어떤 소식이 나왔는지 같이 한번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국의 옐런 재무장관이 십이월 십오일까지는 연방정부에 자금을 댈 수 있다라고 밝혔는데요. 미국의 재무부는 미 정부에 십이월 십오일까지 자금을 지급하고 고속도로 신탁펀드 투자를 완료할 수 있다고 언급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 재무부 산하 자금이 불충분해질 수 있다라는 시나리오도 존재한다라고 해서 언급을 또 하기도 했었는데요. 이건 왜 그러냐? 십이월 삼일까지 부채 한도 관련 협상을 마무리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언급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어떻게 보면 테이퍼링 시점 그리고 이 부채 한도 시점 다 십이월 달에 있다 보니까 어, 좀 골치가 아프긴 할 것 같습니다. 그게 증시에 영향을 끼치게 될 것이고 코인에도 또 다른 어떠한 영향을 끼칠 것인지 그것도 매우 물음표가 되겠죠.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뉴욕 연은 총재가 미국의 국제시장 회복력을 위해서 더 많은 조치가 필요하다고 강조를 했었는데요. 예, 잘 작동하고 있는 미 국제시장은 미국은 전 세계 경제에 매우 중요하며 연준의 국제시장을 다음 충격에서 어떻게 지탱할 수 있을지 고민해야 한다라는 발언을 하기도 했, 했습니다. 이번에 연준의 유력한 후보가 기존의 연준 의장과 또 다른 연은 총재 중에 한 분이 또 된다라고 하는데 그게 누가 될지 매우 궁금해지고요. 또 만약에 바뀌게 된다라고 하면 그 사람의 또 성향에 따라서 또 많은 또 통화의 방향성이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과거에 제가 얘기를 했던 그 언급이 또 여러 가지 또 반대적인 의견도 꽤 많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점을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만약에 기존에 있었던, 어, 파월 의장이 그대로 유지가 된다라고 하면은 뭐 크게 바뀌지는 않을 것 같은데 혹시나 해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샌프란시스코 연은 총재가 인플레에 대한 대응을 하기 위해 금리를 인상하는 것이 옳지 않는다라고 주장을 했었는데요. 지금 금리를 인상한다라고 해서 공급망 병목 현상을 해결되지 않을 것이며 오히려 근로자들이 복직할 시기에 십이 개월에서 십팔 개월 수요에 억제할 수 있다라는 우려를 하기도 했습니다. 팬데믹이 진정이 되면 인플레이션도 완화될 것이라는 언급을 했으며 더 명확한 신호가 나와 그에 맞게 연준이 대처해야 된다라는 강조를 또 하기도 했었고요. 네, 유럽에 대한 소식은 유로존 씨피아이 예상치가 부합한 수치를 보여주었다고 합니다. 유로스타트에 따르면 이번 씨피아이 급등세는 에너지 부분에 따른 영향이 매우 컸다라고 언급을 해주고 있었고요. 달러 인덱스 추이는 구십오 점 칠구를 기록을 했다라고 합니다. 단기간 급등세에 따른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한 가운데 영국의 중앙 은행이 어, 금리 인상을 고려하고 있다라는 소식에 파운드 강세로 영향으로 약간 하락을 보여주었다라는 것과 금가격 추이는 온스당 천팔백육십구 달러 선을 마감을 보여주었다라고 하는데요. 미국 신규 주택 착공 지표가 예상보다 부진한 가운데 이로 인해 인플레이션 상승 압력 우려가 부각된 점이 좀 있었다라는 것과 어, 그 다음으로 유가가 배럴당 칠십팔 달러 선의 마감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합니다. 어, 비축유 방출이 요청이 계속 들어오고 있고 에너지 기업들에 따른 불법 행위 조사를 좀 해서 어떻게 해서든 에너지 가격을 좀 낮추려고 해요. 왜 그러냐? 이제 기후 변화와 또 기후의 변칙성이 예측이 안 되다 보니까 어찌 됐던 간에 팔십 달러까지는 도달을 못하게끔 여러 가지 장치를 계속 해주고 있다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또 다른 형태로 인플레를 어떻게 해서든 꼭 눌, 어, 눌러 제끼려고 하는 것 같은 모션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코인에 대한 소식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네, 부산 해운대구 파라다이스 호텔 부산에서 공동 주최한 디지털 자산 박람회에서 나왔던 내용인데, NFT 열풍이 지속되려면 커뮤니티 접근성 그리고 제도화가 뒷받침이 좀 되어야 된다라는 언급이 좀 있었고요. 그리고 국회 상임위원들이 가상자산 관련 입법에 본격 논의하겠다고 했지만 아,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포인트는 십이월 중에 액션이 나와줘야지 우리가 아, 그 혜택을 받을 수가 있는 것이지, 만약에 다음 달까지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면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희망의 끈을 굳이 잡아서 뭐 내년에 뭐 삼월, 사월 달에 변동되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지만 조세 부분에 따른 지금 액션이 생각보다 강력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여러 가지에 따른 국가적 재원을 앞으로 더 많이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녹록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기재부 입장에서는 양보할 생각이 거의 없기 때문에 양보를 한다라고 해도 생각보다 우리가 만족할 정도에 따른 세금 혜택을 받기는 좀 어렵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뭐 세금에 대해서 아예 안 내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적절한 부분에 따른, 그리고 금융투자 소득에 따른 기준으로 어, 바라보았을 때 너무 말도 안 되는 형태로 나왔기 때문에 제가 어, 되게 논고적으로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것이, 것이지, 내가 본 돈 그대로 아무런 세금 내지 않고 그렇게 해달라는 게 아닙니다. 저는 일 년 동안 유예하는 것보다 차라리 개편이 돼서 나와, 나오면 곧바로 세금 낼 자세를 갖고 있습니다. 제가 그렇게 막, 어, 떼부리는 형태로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 다음으로 한국은행이 어, 국제송금 어, 시스템 한 개 씨비디씨로 해결을 해야 된다라고 하고 있는데요. 이제 씨비디씨가 되면 더욱더 조세 부분이 더욱더 윤택하게 되겠죠. 왜냐하면 모든 게 다 모니터링이 되고 약간의 트렌디의 부분에서 위로 튀든 아래로 튀든 통화에 따른 흐름이 너무 대규모 후, 어, 통화 흐름이 좀 위로 튀든 아래로 튀든 간에 튀게 되면 그게 이제 모니터링에 서 알람으로 또 뜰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세입 세출 부분이나 뭐 이런 부분을 또 조회를 해서 나오게 되면은 걸리겠죠. 그러니까 이제는 종이화폐 시대 부분으로 있어서 검은 돈 부분에 따른 어, 잠재적인 있는 이 범위를 최소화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어느 정도 어, 조세 부분을 좀 더 가중시켜 가지고 할 수 있는 재원 부분이 이, 이 검은 돈 부분을 최소화시켜 가지고 거기 걸 좀 뺏어오겠다라는 취지도 좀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있던 이 시스템에서 기업들이 어느 정도에 따른 이런 여러 가지 수익성의 만큼에 따른 인력 고용 비율이 생각보다 비효율적이다 보니까 최소 법인세율도 지 세븐에서 어느 정도 좀 했던 배경도 그 영향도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그러니까 두루두루 요새 좀 그만큼 통화가 많이 풀린 만큼 국가적으로 좀 들어와야 하는 그런 통화의 흐름이 생각보다 별로 좋지 못하니까 이런저런 장치를 좀 많이 만들어내려고 하는데, 이건 이제 일개 개인의 입장으로 또 보았을 때도 다 국가가 모니터링을 하는 부분이 이제 너무 많이 보여지니까 그건 별로 좋진 않겠죠. 내가 뭐 어느 몇 시에 무엇을 사고 무엇을 결제를 했고 무엇을 좋아하고 어느 쪽에 소비를 많이 했는지에 따라서 이 사람의 성향과 이 사람이 어느 어느 루트에서 어느 시간에서 어떻게 할애를 하고 있는지가 다 나와버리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어느 정도 또 보호 장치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기재부 입장에서는 뭐 재정 부분에 따른 뭐, 뭐 효율성을 본다라고 하면 과거 데이터가 약간 오차 범위가 좀 있었지만 그 오차 범위를 좀 줄이면서 더욱더 어, 가성비 있게 투, 어떻게 보면 집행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런 점은 이점이 되겠죠. 그래서 국가적 입장과 개인의 입장은 좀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그런 겁니다. 제가 뭐 한쪽으로 치우친 부분으로 언급을 드리는 게 아니고 입장이 달라서 그렇다라는 거. 그리고 어떠한 정책이 나온다고 해도 순기능이 있으면 역기능이 같이 걸린다라고도 매번 설명을 드리기도 했었죠. 그 다음으로 코비드에서 자산 업계 분석 보고서 코빗 리서치를 발행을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보고서는 비트코인 래퍼와 시카고 거래소, 비트코인 선물 시장, 그리고 crypto 펀드의 운영자금 규모와 기관 투자가 지원 사업 현황 네 가지 지표를 시장을 살펴보고 시사점에 대해서 내용이 나온다고 하니까 이 점도 잘 참고를 해보시면 아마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 채굴업체 비트 디지털이 백 퍼센트 탈중국화 실현이 돼서 북미로 옮겼다라는 것과, 그리고 서클 유에스디씨 준비금이 커뮤니티 뱅크 엠디아이 쪽으로 배정이 됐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 증명이나 소명할 때 이제 그쪽 은행 가서 이제 확인을 뭐 하겠죠. 그 다음에 미국의 오씨씨 청장 대행이 암호화폐 통합 감독 체제가 필요하다라고 해서 언급을 했는데, 저희한테는 별로 친화적인 인물은 아닙니다. 대행자가 이번에 바뀜으로써 별로 좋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점으로 보았을 때는 이런 언급이 나왔으면 아무래도 올해는 어떠한 액션을 취하진 않을 것이지만 내년부터 곧바로 이 대행자는 강경파이기 때문에 규제를 좀 더 빠르게 진행을 하고 싶다라는 게 좀 눈에 보여지겠죠. 그리고 전 씨에프티씨 의장이 미국의 금융개선 수요가 크다, cbdc 고려가 필요하다. 왜냐하면 기축통화 입장에서도 이 달러에 따른 통화량을 많이 풀긴 했지만 통화에 따른 제어 부분하고 수급 부분이 원활하지 않다 보니까 생각보다 좀 고민이 많죠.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또 보았을 때도 여러 가지 문제적으로 인플레이션 부분이 어느 정도는 좀 나와줘야 되는데 지금, 지금은 좀 이례적인 부분이고, 그냥 코로나가 아니었을 때로 본다라고 하면 그렇게 인플레이션이 생각보다 그렇게 세지 못하게 나오는 형태로 또 불경기 디플레이션도 또 고려를 해야 되는 측면도 좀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런 뒷배경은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면 뭐 그런 게 있겠죠. 이제는 이 노동에 대한 지-, 집약적이 최적화가 되면서 이제 로봇 사회로 좀 바뀌고 있는 실정이다 보니까 생각보다 이 소비 부분에 따른 형태나 이런 부분도 다 최적화가 된다라는 것이겠죠. 그래서 과하게 생산성이 많이 일어나지 못하기 때문에 물류에 따른 효율성이 또 나오게 되면서 물류의 운송 능력이 좀 떨어지니까 생각보다 소비 부분도 좀 많이 줄어들겠다라는 거가 되겠죠. 그래서 어, 재고 부분에 따른 휘-, 어, 최적화가 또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전 세계적으로 인플레이션이 과하게 나올 수 있는 부분은 좀 적을 것이다 라는 의견도 좀 있고, 장기적으로 고령화 추이도 좀 전체적으로, 어, 많이 커지고 있는 실정이기 때문에 선진국 기반 배열로 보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과소비를 또 많이 하지는 않잖아요. 그리고 소비 습-, 습관 패턴도 당연히 이제 직업이 천년만년 그대로 그 내가 갖고 있는 그 직업의 관직이 그대로 유지가 된다라고 하면 상관이 없지만 그게 천년만년 계속 유지가 되는 거 아니잖아요. 딱 그 나라에서 노인으로 인정하는 그 나이가 있습니다. 뭐 육십 세면 육십 세, 육십오 세면 육십오 세. 그 이후에 이 차 직업군을 선택을 해야 되는데 그 전에 있었던 그 직업군이 계속 유지가 되는 게 아니고 그 연봉을 계속 유지가 되지 않기 때문에 어, 자연스럽게 고액 연봉에서 이제 약간씩 다운그레이드가 형태가 나오니 생각보다 그 소비에 대한 형태가 그렇게 많이 늘어나지 못한다라는 측면도 좀 고려를 해야 된다라는 게 좀 없잖아 있고요.
또 다른 형태는 아무래도 이제 대부분 투자 쪽으로 들어가는 또 비용도 생각보다 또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생각보다 내수에 따른 돈의 현금의 흐름이 별로 어, 좋지 못한다라는 것도 또 없지 않아 있겠죠. 그리고 뭐, 어, 사회가 발전할 수 하는 만큼에 따른 사회적 논란과 문제점으로 인해서 생각보다 어, 거기에서 나오는 또 여러 가지 부작용으로 인한 그런 경제 발전에 위해되는 그런 액션들도 그런 게 또 인플레이션에 좀 저해시키는 그런 측면도 좀 논고가 있기도 합니다. 물론 반대적인 의견도 있어요. 그거는 뭐 시간 관계상 좀 패스하도록 하겠고, 아무튼 이 정도로 언급을 좀 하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으로 카카오 블록체인 개발사 휴먼스케이프 인수, 이르면 오늘 계약한다 또는 인수는 아니다, 이런 의견들이 계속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도 뭐 기사가 계속 뭐 된다 안 된다 된다 안 된다 이렇게 계속 막 오락가락 하는데, 이게 오락가락 했던 게 뭐 한 여섯 건 여덟 건 정도로 본 것 같긴 해요. 그러하기 때문에 제가 뭐 휴먼스케이프에 따른 관심도는 별로 없어서 따로 깊숙하게 찾아보진 않았지만, 어, 지분을 인수를 하는지에 따른 카카오의 어, 재무 공시를 분명히 띄우든지 어디, 어디에서 공시를 나중에 띄우긴 할 것입니다. 그것이 나중에 현금, 어, 재무제표의 현금 흐름표를 보거나 그쪽에 추가 재무제표 부분에 따른 그 나중에 어, 기존에 이제 그 지분 취득에 대한 그런 표가 따로 있거든요. 그거를 보시게 되면 아마 아실 수가 있게 될 것 같습니다. 그걸 보셔야 정확하게 나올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 토러스 자문 비텐트 주식 오 퍼센트를 취득을 했다라고 하는데, 그만큼 업비트의 거래량과 수익성이 매우 좋았고 최근에 빗썸도 이번 분기에도 상당히 원활한 실적을 냈기 때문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이더리움 재단 관계자가 삼 개월 육 개월 내 피오더블유 종료가 예상이 된다라고 하지만 뭐 두 가지 의미를 좀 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항상 재단 관계자 입장에서는 이론대로 이렇게 뽑아내지만 실질적으로 실천됐던 그 기간 안에 정확한 기간을 약속한 대로 이루었던 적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좀 더 뒤로 좀 보실 필요성이 없잖아 있거든요. 이 말의 의미는 또 다른 의미로는 아 이제 레이어 투 부분에 따른 시즌으로 괜찮은 coin을 좀 더 유심하게 좀 보일 수는 있겠지만 지금의 테마와 형성의 위주로만 좀 가고 있고, 중대형 coin의 지금 성향은 어떻게 볼 수가 있냐면 비트코인과 같은 형태로 지금 흐름이 움직이고 있고, 나머지 약간 시총이 가벼운 coin이나 테마성이 좀 있거나 공시가 있던 coin들은 따로 제 갈 길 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을 좀 나뉘어서 보실 필요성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인원의 전 직군 백 명을 채용할 예정이다라고 하는데, 뭐 디자인, 서버 개발, 뭐 front-end 개발, 뭐 에이오에스 개발, 백엔드 지갑 개발, 뭐 이런 등등에 있는 인원을 충원을 한다라는 의미는 더욱더 이쪽에 이제 시장이 이제 확장이 되고 키워줄 게 이제 뻔히 보이니까 여기 이때다라고 해서 지금 뭐 작년 올해부터 돈을 막 왕창 벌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하니까 업비트가 최근에 뭐 부동산을 또 취득을 해서 가장 비싼 해서 결론은 부동산, 업비트도 부동산이었다, 뭐 이런 의견도 나오고 기사거리도 나왔죠. 그러니까 코인원 입장은 이번에는 인력을 조금 더 돈 번 만큼 수익성의 일부는 인건비로 좀 해서 어 최대한 거래소에 따른 효율성이나 뭐 이런 지, 집약적인 부분에 따른 효과를 더 내려고 하는 것을 우선시 좀 어, 보이려고 했던 게 아닌가. 그리고 또한 업비트는 뭐 부동산도 사기도 했지만 인력 충원도 같이 하고 있고 빗썸도 마찬가지로 이번에 좀 대규모 채용을 좀 많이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어, 삼 대 거래소, 사 대 거래소가 생각보다 그렇게 또 연봉이 짜냐? 그건 또 아니에요. 뭐 직군별로 좀 다소 차이는 있겠지만 평균 대비 괜찮은 부분이다. 근데 생각보다 일을 많이 시키는 부분도 좀 없지 않아 있다고 하니까 그거는 그냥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고요. 위메이드 대표가 피투이 모델 막을 수 없는 글로벌 패러다임이라고 그런 지스타 게임에서 이야기를 했다라고 하고요. 어, 이만 달러 비트코인 구매자가 계속 보유 중이다라는, 음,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홀드 웨이브에 따르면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장기 홀드를 통제하는 공급량이, 어, 유월 초에서 십일월 십칠일까지 이십일 퍼센트 증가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매도는 안 하고 오히려 계속 유지나 보유나 더 추가 구매를 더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게 되겠고요. 위메이드가 상위 오십 개 거래소의 암호화폐 위믹스를 상장시키겠다라는 포부를 했는데 뭐 거의 이렇게 되면은 더욱더 재밌어지겠죠. 그리고 폴카닷 생태계 아칼라가 미국의 유명 온라인 커뮤니티 기술을 제공하겠다라는 내용과 우지안에 운영하는 클라우드 마이닝 업체가 미국의 나스닥 스팩 합병을 상장하겠다라고 해서 지금의 이제 거의 미장도 거의 막바지에 다 따라고 있는데 이 시점에 맞춰가지고 어떻게 해서든 상장을 시키려고 하는 목표를 보여주고 있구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플랜 B가 한 발짝 뒤로 미뤄졌다라고 해서 닉네임 이룬다 시뻥님께서 올려주셨던 내용인데요. 어, 간단하게 내용을 보게 되면 뭐 십일월 예측 부분에 에스 투 에프 모델이 아니라 내 바닥의 모델을 기반으로 한다. 내가 전에 말했듯이 세 가지 모델을 사용을 하는데 에스 투 에프와 플로어 모델, on-chain 모델을 예를 들어 구십팔 케이 부분이 십일월 플로어 모델 예측이 실패하더라도 에스 투 에프 on-chain이 실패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유효하다라고 하-, 하는데 이제 지금의 약간 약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음, 글쎄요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구수생 어, 비트코인 이티에프라고 해가지고 고래를 꿈꾸는 세호님께서 올려주셨던 내용인데요. 쟁글에서도 나와져 있는 데이터니까 쟁글을 이용하셔서 가지고 추가 내용을 보셔도 됩니다. 일단은 간단하게 보게 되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에 대한 꾸준한 관심 요인이 좀 있었다. 그래서 자금의 순유입 기대감이 꽤 컸었고, 그 다음으로 비트코인 이티에프의 부재한 한국과 선물 이티에프 원활히 거래 중인 미국 부분이 약간 좀 상대적으로 좀 차이가 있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뭐가 됐든 간에 가상자산 총 시장 규모가 삼천조가 넘었던 시장이 상당히 의미가 있고, 그만큼 기만, 기관들이 어, 이 시장이 매력적이다라는 게 검증이 됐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 가지 음, 들어올 수 있는 환경이 조성이 되어 있는 거 아니겠냐라는 의견도 있기도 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빗썸 업비트 코인 이번 주 호재를 총정리했다. 알파카파 코크라고 해가지고 올려주셨던 닉네임 올려주셨던 내용이 있는데 한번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새 coin들 패턴을 보게 되면 메타버스에 얽히거나, 그러니까 뭐 최근에 페이스북이 이름 개명되면서 메타로 바뀌면서 메타 관련된 쪽이 좀 급부상을 했죠. 왜냐하면 메타버스 안에서도 뭐 지불 결제가 필요하니까 가상 코인 같은 게 필요하니 그쪽이 먼저 엮여서 띄우기도 했었고, 그 다음으로 엔에프티가 생각보다 강세가 좀 많이 나와주기도 했습니다. 물론 이제 뭐 대표적으로 보게 되면 미르포의 흑철이 인기가 끌면서 너도나도 게임 회사 뭐, 뭐 그 다음에 기존의 뭐 예술품 서울옥션 쪽도 뭐 이렇게 엮여지면서 엄청나게 성장을 또 보여주기도 했었죠. 네, 그 다음에 호자 하나 뜨면 미친듯이 펌핑이 나오는 경우가 많았고, 그리고 일 번, 이 번 조건이 성립이 되면 아주 김치코인들은 매우 잘 가기도 했었다 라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파월했죠. coinbase 상장건이 있었고, 보라, 뭐 카카오게임즈와 메타버스 이티에프 편입과 프렌즈게임즈, 나부 스튜디오와 합병했다라는 소식, 사이클럽도 보게 되면 한컴과 싸이월드 합작법인 설립, 메타버스 공동 추진 내용, 그리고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이 도토리은행 열리게 된다. 그리고 페이코인도 보게 되면 싸이월드 결제 서비스 제공, 그리고 두나무 보유 지분 엔에프티 사업을 진출, 그리고 하나 더 있죠. 다나리 최근에 엔에프티 거래소를 따로 뭐 만들어 보겠다. 그리고 휴먼스케이프 아까 얘기했던 카카오 지분 부분 이브이지 라고 해서 현대자동차와 뭐 파트너십을 좀 해보겠다. 그리고 위믹스 뭐, 아, 뭐 얘기할 필요가 없죠. 뭐 게임 신작 게임도 있고 뭐 슈퍼캣 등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스타 미디어 간담회는 이제 소멸이 했으니까 빼고요. 폴리곤을 보게 되면 뭐 포탈X, 매틱 파트너십에 있고 디파이 시장에서 기능을 향상시킬 내용이 담겨져 있다라는 소식과, 루나가 게임빌과 테라폼랩스 블록체인 생태계 조성 엠오유를 체결을 하겠다라는 내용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피에프피, 엔에프티가 새로운 트렌드로 부상하는 이유에 대해서 보게 되면, 자, 사용자들이 소셜 플랫폼에서 프로필 사진도 사용이 가능한 NFT 유형이라고 보실 수가 있게 되겠고요. 이게 이제 상승의 요인은 엔에프, 엔비에이 탑샷, 크립토 펑크, 보드, 에이프 요트 클럽 등 NFT 시장의 열기와 함께 동반했다. 그래서 에스엔에스 쪽에서 이런 쪽이 좀 핫해지다 보니까 같이 덩달아 핫해졌다. 뭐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피델리티 캐나다 최초 비트코인 custody 사업을 승인을 했다. 이게 그러니까 나한테 보관할 수 있을 만한 요지를 만들어 놓고 이제 부가적인 사업을 이제 계속해서 준비를 해주고 있는 실정이죠. 이제 대놓고 그런 형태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머니그램이 스텔라에 대한 새로운 파일럿을 출시를 하겠다라는 또 내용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좀 xrp 쪽하고 머니그램에서 무언가의 실적을 좀 보여주려고 했지만 결과론적으로 스텔라와 같이 또 일을 하게 되는 또 기묘한 부분이라고 또 볼 수도 있게 되겠네요. 그래서 머니그램과 에스디에프에 불과 한 달 남짓한 미국의 현금 입출금 시범 서비스를 시작하여 파트너십을 첫 번째 이정표를 세웠고, 그게 이제 유에스디씨를 통해 국제 송금을 할 수 있는 파일럿 또한 어, 만들어 놨다. 그래서 스텔라 유에스디씨를 교환할 수 있도록 매개체를 좀 만들어 보겠다라고 하니까 이런 효과도 좀 열려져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또 인터넷이 불안해서 또 서브 또 튕기기도 했습니다. 저에 대한 의견은 뭐 간단하게 또 시장적으로 설명을 좀 드린다라고 하면요. 어, 지금의 시장 자체가 이런 형태에서 지금 머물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내년 상반기 부분에 따라서 어, 플랜 B 입장의 의견도 저는 존중합니다. 예, 플랜 B 입장도 존중하는데 플랜 B는 아마 그런 걸 보는 것 같아요. 테이퍼링 시점으로 보았을 때 좀 더, 어, 그 시점이 지나고 난 뒤에는 좀 더 상승을, 주가 상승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코인도 덩달아 같이 커플링돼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까지도 좀 보지 않았을까. 그래서 그런 음, 측면도 좀 담겨져 있지 않았을까라는 저의 주관적인 생각도 들기도 했었고, 여기서 이제 갈리는 배경은 그게 좀 있습니다. 아무래도 뭐니 뭐니 해도 저번에도 계속 말씀을 드리기도 했지만 테이퍼링 시점 때가 되면 이게 별거 없이 어 뭐 떨어지지 않았네 라고 이제 확대해보면 엄청 많이 예, 요동 쳤어요. 이게 실제로 이렇게 보니까 그냥 조금밖에 조정을 안 준 것처럼 보여지지만 전혀 그렇지 않, 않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테이퍼링 거치고 나서 만약에 주식은 좀 올랐는데 과연 코인이 같이 오를 거냐, 희망회로로 풀로 돌리면 이, 여기에 이제 상반기 베팅을 던지시는 분들도 있겠죠. 근데 저는 뭐 여러 가지 시황이나 이런 거를 또 했었을 때는 여기에 있는 불확실성이 이번 올 하반기의 불확실성 대비보다 더 가중치가 더 높아지기 때문에 그건 각자 한번 판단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저라면 차라리 여기에서 건지지, 예, 건질 게 없다라고 해도 어차피 금리 인상할 때는 대부분 모든 신흥국 시장 다 흔들리고 coin 시장, 어, 그리고 주식 시장 다 흔들릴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그때 저는 줍줍할 부분으로 시드를 좀 아껴놨다가 어, 계속 내용과 그 다음에 코인의 트렌드를 계속 보고 기다렸다가 기다리는 묘미로 다시 비트코인을 줍줍하는 형태로 진행을 기다릴 생각입니다. 그리고 뭐 예정대로 커뮤니티에다가 남겨놨던 대로 저는 이미 어, 코인을 다 매도를 했기 때문에 신규 부-, 부분에 따른 진입도는 금리 인상 시점에 따른 시드를 아껴두고 있다라고 이렇게, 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